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 여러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 중에 아니면 강의 중에 얘기했던 걸 수도 있어요. 자존자애가 있거든요. 나를 존중하고 나를 사랑하는 것만큼 우리가 지구별에 와서 자신에게 할 수 있는 가장 거룩한 게 아닐까 해요. 사실 자존자애를 해야 타인도 그리고 세상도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거든요. 제가 그 자비라는 어떤 self compassion, 자기 자비인데요. 자비 명상을 하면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해요. 스트레스도 줄고 행복과 만족감도 높이고요. 간단하게 할 수 있어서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눈을 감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게 친절한 말을 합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을 돌봅니다. 나는 당신을 이해합니다. 내가 행복하기를, 내가 편안하기를, 내가 삶 속에서 평화롭기를, 내가 삶의 일에서 풍요롭기를, 내가 슬픔으로부터 자유롭기를, 내가 사랑하고 또한 사랑받기를. 어떠셨나요? 이 명상을 5분, 10분 정도 이렇게 지속하면서 반복하는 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우린 자신 안에서 사실 안정감을 느낄수록 더 개방적이고 유연하게 환경을 받아들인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자존자애, 자기자비, 이건 결국 스스로를 향한 어떤 의지이기도 하지만요. 결국에는 자기 돌봄에 소홀해지지 않도록 해보는 방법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용기를 북돋우는 말이든 격려를 하는 말이든 여러분 각자 자기 친절 문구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확언입니다. 나는 자존자애, 자기 자비의 표본이다. 나는 자존자애, 자기 자비의 표본이다. 나는 자존자애, 자기 자비의 표본이다. 여러분의 오늘도 힘껏 응원드리고요. 여러분 자신이 가장 기뻐할 말들 스스로에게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하실 거죠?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